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르는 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따른 흔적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아름답게 하리라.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열림교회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를 향한 계획하심을 깨닫고 돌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혹시 살면서 마라톤을 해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대학교 이 학년 때 학교 축제에서 하는 마라톤을 참가해본 적이 있습니다. 음, 그때 칠 킬로미터라는 비교적 짧은 코스이기도 했고 전도사님의 친구들이 신청을 한다길래 전도사님도 같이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일 등에서 삼 등까지 좋은 상품이 있기도 했고 어, 경품 추천을 한다고 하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신청한 마음도 아주 조금 있었습니다. 마라톤 하는 당일이 되고 나서 이제 마라톤 경기를 뛰는데 어, 초반부터 전도사님은 위기가 왔어요. 왜냐하면 학교 뒤편에 있는 언덕을 올라가는데 그 언덕이 굉장히 경사지거든요. 그래서 초반부터 포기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전도사님 주변에서 전도사님과 함께 뛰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곳곳에 서 있는 스태프들의 응원으로 인해서 무사히 완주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비록 좋은 성적을 얻지는 못하고 좋은 상품을 얻지는 못했지만 전도사님에게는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포기하지 않고 내가 계속 계속 노력하면은 언젠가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한, 어, 비록 혼자 뛰는 것 같지만 나는 다른 사람과 함께 하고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된 계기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본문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성경을 읽어볼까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오늘 함께 읽은 이 성경 본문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 함께 사는 모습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즉, 형제 자매가 함께 사는 모습이 아름답고 즐겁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형제 자매는 어, 단순하게 같은 피가 흐르는 혈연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 자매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으로 연결된 공동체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열림교회 친구들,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을 생각을 해볼까요? 어떤가요? 우리는 많이 다른 모습을 가지고 많이 다른 생각을 하면서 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형제 자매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형제 자매로 연결해 주신 우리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매일 기도하고 축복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가 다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어, 저는 이 다섯 명의 주인공을 생각을 할 때 어, 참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섯 명의 주인공은 너무나 다른 성격을 갖고 있고 너무나 다른 생각을 해왔던 친구들이에요. 하지만 이 다섯 명의 친구들은 서로 하나의 마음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같은 마음은 바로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고 또한 환자를 향한 사랑이라는 그런 한 가지의 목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서로를 위로하고 아껴주고 격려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보고 저는 아름답고 행복하고 즐겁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시인도 함께 어울려서 살아가고 있는 형제 자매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름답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 절 뒷부분을 보면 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함께 어울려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해요. 그 복은 바로 영원한 삶, 영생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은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와 함께 어울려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형제 자매된 우리 공동체 친구들과 모두 잘 지내고 있나요? 아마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많을 것 같아요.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어, 많은 대화를 나누지 못하는 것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보기 때문에 많은 교제를 나누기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형제 자매이지만 믿음의 동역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게 된다면 기쁜 일에 함께 기뻐하고 슬픈 일에 함께 슬퍼하며 서로를 축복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였으면 좋겠어요. 어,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유지한 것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옆에 친구가 쓰러져 있거나 힘들어할 때 그 옆에서 힘을 주고 같이 일으켜 세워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혼자보다는 둘이 더 낫다. 두 사람이 함께 일할 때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 가운데 하나가 넘어지면 다른 한 사람이 자기의 동무를 일으켜줄 수 있다. 그러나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딱하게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다. 또 둘이 누우면 따뜻하지만 혼자라면 어찌 따뜻하겠는가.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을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도서는 우리가 하나 돼야 되는 이유, 연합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서 신앙생활을 하기에는 너무나 많이 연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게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고 서로의 믿음을 나눔으로써 더욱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열림교회 친구들이 주변 친구들과 좋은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서로 형제 자매 됨으로써 믿음의 동역자가 됨으로써 함께 즐거워하고 연합, 연합하는 그 모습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실 것입니다. 다음 주는 잃은 양 찾기 및 열린 가족 한몸 예배주일 해피투게더 공육이칠입니다. 아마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는 어, 한동안 교회에서 보지 못했던 친구들 또는 어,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생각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그 친구들을 이 예배의 자리에 초대함으로써 함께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고 믿음의 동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런 모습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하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 옆에 있는 귀한 형제 자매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해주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더욱 하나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우리의 모습을 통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지금부터 D-Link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비록 온라인이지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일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아픔을 기억하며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가득하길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평화통일을 위한 감리의 기도 대행진이 진행됩니다. 릴레이 기도로 진행되는데 혹시 동참하고 싶은 친구들은 전도사님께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이천이십일 년 잃은 양 찾기 및 열림가족 한몸 예배 주일입니다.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혹시 몸이 불편하지 않다면 예배 자리에 함께 나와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토브 챌린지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챌린지를 인증하는 친구에게는 칠월에 가서 소정의 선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즐겁게 행복한 마음으로 잘 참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 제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하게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 혹은 친구들에게 함께 공유하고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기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우리 열림 중등부, 고등부, 중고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드링크 뉴스 마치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